그리스도인도 사회에 참여하고 정치에 참여하고 경제에 참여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말들 너무 옳은 말이고 또 너무 귀중한 말이고, 그런데 우리가 사회에, 우리가 정치에, 우리가 경제에 참여하는 방식이 조금 더 착한 사회인, 조금 더 착한 정치에 머물러 있다면 그게 과연 복음과 어떤 상관이 있을까 우리가 한번 고민해 봐야 한다는 거죠. 세례 요한은 착한 정치인, 착한 사회인으로 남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복음이 세상을 공격하기 때문에, 세상이 자신을 공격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로 그렇게 그냥 착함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라는 걸 마음에 두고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세상에 가장 본질적으로 가장 분명하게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조금 더 어떤 다른 사람을 돕는 방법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정확하게 이야기할 때, 복음 가운데 정확하게 나의 메시지가 서 있을 때 가장 정의롭고 이 세상 가운데 가장 사회적이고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정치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